제129조 대리권 소멸 후의 표현 대리. 대리권의 소멸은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. 그러나 제3자가 과실로 인하여 그 사실을 알지 못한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제130조 무권 대리. 대리권 없는 자가 타인의 대리인으로 한 계약은 본인이 이를 추인하지 아니하면 본인에 대하여 효력이 없다. 제131조 상대방의 최고권 대리권 없는 자가 타인의 대리인으로 계약을 한 경우에 상대방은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본인에게 그 추인 여부의 확답을 최고할 수 있다. 본인이 그 기간 내에 확답을 바라지 아니한 때에는 추인을 거절한 것으로 본다. 제132조, 추인 거절의 상대방, 추인 또는 거절의 의사표시는 상대방에 대하여 하지 아니하면 그 상대방에 대항하지 못한다. 그러나 상대방이 그 사실을 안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제133조, 추인의 효력, 추인은 다른 의사표시가 없는 때에는 계약시에 소급해서, 그 효력이 생긴다. 그러나 제3자의 권리를 해야지 못한다. 제134조 상대방의 철회권 대리권 없는 자가 한 계약은 본인의 추인 있을 때까지 상대방은 본인이나 그 대리인에 대하여 이를 철회할 수 있다. 그러나 계약 당시에 상대방이 대리권 없음을 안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제135조 상대방에 대한 무권 대리인의 책임. 제1항. 다른 자의 대리인으로서 계약을 맺은 자가 그 대리권을 증명하지 못하고 또 본인의 주인을 받지 못한 경우에는 그는 상대방의 선택에 따라 계약을 이행할 책임 또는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. 제2항. 대리인으로서 계약을 맺은 자에게 대리권이 없다는 사실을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수 있었을 때 또는 대리인으로서 계약을 맺은 사람이 제한 능력자일 때에는 상대방의 선택에 따라 계약을 이행할 책임 또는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없다. 제136조 단독행위와 무권대리 단독행위에는 그 행위 당시에 상대방이 대리인들아 칭하는 자의 대리권 없는 행위에 동의하거나 그 대리권을 다투지 아니한 때 한해서 전 6조의 규정을 준용한다.대리권 없는 자에 대하여 그 동의를 얻어 단독행위를 한 때에도 같다.